우리 안에 4대 강적들이 있어요. 종교계, 불교, 기독교. 우리 국론 분열시키고 국론 분열시키는 아주 주역들이 있어요. 정치계, 진보, 보수. 요 이념의 대결과 이 종교의 대결 때문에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정신이요, 막 찢어져 있어요. 한 가족 안에도 찢어져 있어요. 한 가정도 이 양심 안에서 하나가 안 되는데 무슨 국가가 하나가 되겠습니까? 이해되시죠? 진보, 보수, 이념 갈등 좀 내려놓으세요. 그런 거 좀 몰라 괜찮아 하세요. 엄한 거 몰라 하지 마시고. 지금 보세요. 광화문에 100만이 나갔는데 뭐라고 지금 주장하나요? 대통령, 국민보다 대통령 하나 살리겠다는 소시오패스 무리들이 뭐라고 하나요? 빨갱이들이 사주에서 저러고 있다고요. 그럼 우리가 지금 제가 이런 주장하면 제가 빨갱이에요. 그분들이 볼 때는. 자, 보세요. 제가 빨갱이입니까? 간단하게 보세요. 제가 빨갱이입니까? 예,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 그 양반들 그 이분 주둥이고요. 거기서 떠든 나오는 말들은요. 들을 말이 아니, 막아버려야 돼요. 그런 말이 통용되는, 먹히는 사회가 가장 비참한 사회고 양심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사회입니다. 그런 말 할 수는 있어요. 아니, 민주사회인데 별소리 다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는 있는데요. 사회가 건강하다면요. 자, 외부에서 병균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제가 볼 때 그런 분들은 병균이에요. 병균. 병균이 난동을 부릴 수는 있어요. 면역력이 강하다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바로바로 자정작용이 일어나야 돼요. 지금 그나마 건강해진 겁니다. 왜? 사람들이 거기 안 넘어가니까. 예전에는요, 그 말이 넘어갔단 말이에요. 상당수가. 30, 40%가 넘어갔단 말이에요. 그럼 그때가 우리가 제일 건강하지 못했을 때입니다. 지금은 제가 봐서는 오히려 건강해졌어요. 면역력이 회복되고 있어요. 이해되시죠? 이제 그런 뻘소리들이 먹히질 않아요. 빨갱이니 뭐니 그렇게 이념 갈등 부추기는 말들이 더 이상 이 땅에 안 먹혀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말들 들으시면 몰라 해버리세요. 그냥 끌려가지를 마세요. 그런 말 듣고 흔들리시면 땡입니다. 정부가요, 국민들 양심 각성을 못 시켜주니까 종교가 나온 겁니다. 역사적으로. 그 종교가 국민들 양심 각성시켜주려고 민간 차원에서. 근데 지금 그 민간 차원에서 이루어진 작업들도 다 썩었어요. 뿌리 깊게 권력과 결탁하고 돈하고 결탁해서 썩었다고요. 아주 어용 집단이 돼가지고 국민을 어떻게 양심으로 선도합니까? 예. 그래서 저는 이런 종교와 이 정치에 매몰돼서 거기에 빠가 돼가지고 일시적으로 몸을 맡기면 잠깐은 편해요. 그런데 여러분, 근원적으로 여러분 악업을 더 짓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업보 다 받으셔야 돼요. 그 업보 지금 받고 계신데도 정신 못 차리신 분 계셔서 말씀드립니다. 극복하세요. 불교, 기독교, 진보, 보수 원래 다 좋아요. 다만 양심이 항상 중심을 잡고 있으면 뭘 택해도 좋으신데 양심 저버리고 그거 따라가시면 여러분은 이 사회의 암이 됩니다. 병균이 됩니다.
이것만 우리가 분명히 하고 지금 이 모인 자리에서 어떤 정당을 만들 거고 나는 어떤 당원이 될 건가, 그리고 우리 홍익당은 어떤 정치를 할 건가에 대해서 우리의 선한 마음을 모아서 이 얘기를 들을수록 내 양심도 기쁘고 이 사회도 더 정화되겠구나 하는 그런 말만 하고 그런 행동만 해서 좋은 업을 지어보자는 거예요. 선업을 잔뜩 지어놓으면 이 나라는 망하고 싶어도 못 망합니다. 면역력이 너무 좋아서 이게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살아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런 나라 한번 만들어 보자는.